자, 봅시다. 또 17번. 중심각 키가 4분 3파이고 호의 길이 6파이, 부채꼴 반지름 길이 넓이 2파이로 할 때. 그러니까 여기 있는 단어는 뭐야? 뭐에 대한 내용이야? 호에 대한 길이를 L이라고 하면 L은 R 곱하기 얼마? 세타. 이 세타는 뭐야? 호두법에서의 세타. 알겠죠? 호두법을 표현한 각. 그 다음에 부채꼴에 대한 넓이 S는 2분의 1의 R제곱의 세타. 공식이니까 외워야겠지, 그지? 그런데 L이 R 세타니까 2분의 1 곱하기 뭐? R 곱하기 L. 그러니까 반지름과 호의 길이만 알아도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됐죠? 그 다음에 정의 하나를 외워야 돼. 반지름 길이와 호의 길이가 같을 때 여기를 뭐라고 한다? 여기를 1이라고 한다. 알겠니? 1. 원래 라디안이라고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이거 생략하고 그냥 1. 이 정의 알아야 돼. 부채꼴과 호의 길이 같을 때 각은 1. 그러면 중심각 길이가 4분의 3파이고 호의 길이가 6파이야. 그러면은 L은 R 곱하기 세타니까 호의 길이 6파이는 R 곱하기 각이 얼마? 4분의 3 파이. 그럼 R값 계산할 수 있지? 그죠? R값 계산한 다음에 뭐 할 거야? 넓이 계산할 거야. 공식 써가지고. 완전 쉬워. 이런 거 틀리면 큰일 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알아서 푸시면 되는 문제고 어려운 게 없다. 이제 이런 것도 막 뭐라고 샬라샬라 돼 있는데 이 샬라샬라가 어렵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샬라샬라 돼 있어요. 이렇게. 뭐 읽고 싶지도 않아. 그죠? 뭘 구하는 거야? 삼각형 BOC 넓이가 9야. BOC 넓이 9래. 알겠고. 두호 AB와 CD와 선분 AC와 C. 여기 구하는 거구나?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 구하는 거 맞아? 그럼 넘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전체 부채꼴에서 이만큼 부채꼴 빼면 되는 거잖아. 맞죠? 근데 나와 있는 조건이 뭐냐면 이 4분의 파이 뭐죠? 45도 특수각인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1대1대 얼마? 루트 관계를 만족시킬 거니까 BOC의 넓이가 얼마? 9야. 요 삼각형 BOC 넓이가 9야. 그러면 2분의 1에 요만큼에 대한 길이를 R이라고 잡아. 여기 얼마야? R 될 거니까 R제곱이 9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R제곱은 얼마? 18 되는 거고요.
근데 궁금한 게 뭐냐면은 지금 요만큼이 넓이야. 그럼 여기를 R 잡고 이 전체 길이는 뭐야? Large R 잡아. 근데 large R은 얼마야? 1대 1대 루트 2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루트 얼마? 2에 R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럼 R값 계산하면은 끝나는 거잖아. R값 계산하면은 R값 계산했으니까 집어넣으면 전체 넓이에서 조만큼에 대한 넓이 빼주면 되는 거 아니야. 2분의 R 제곱의 세타에서 2분의 1의 small r 제곱의 세타를 빼주면 둘러싸이는 면적 나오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문제 잘 읽어보고 그냥 이런 그림에 속지 마시고 편안하게 풀면 된다. 공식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니까. 당연히 이 부채꼴에 대한 넓이 전체 이 부채꼴에서 이만큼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이게 왜 상문제야? 쉬운 문제다 이거죠. 쉬운 문제. 자, 이게 이제 활용하는 문제 나와요. 밑면인 원의 반지름 길이가 4이고 모선의 길이가 10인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래. 원뿔 문제 알죠? 원뿔. 근데 밑면의 반지름이 4야. 그러니까 여기가 4야. 그 다음 모선의 길이 얼마? 10이에요. 자, 겉넓이는 전개도 쳐야 돼. 얘를 전개하면은 이렇게 생기겠죠. 그죠? 그래서 요 넓이와 요 넓이에 대한 합으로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호의 길이가 너에 대한 둘레랑 똑같네? 근데 너에 대한 원은 밑면인 것, 여기 있는 원이기 때문에 이거 반지름 얼마입니까? 이거 4지? 그럼 여기 있는 둘레는 얼마야? 8파이가 되는 거지? 그럼 이거 호의 길이 얼마야? 8파이가 되는 거야. 그 다음 이 모선의 길이 10인 거니까 얘가 반지름 얼마? 10이 되는 거죠. 그럼 부채꼴 넓이는 2분의 1에 R제곱 세타인데 R 곱하기 L로 가도 돼. 10 곱하기 얼마? 8파이 이렇게. 호의 길이 알고 있으니까. 굳이 각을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이게 부채꼴에 대한 넓이가 될 거고 플러스 이 밑넓이는 얼마? 16파이가 되는 거죠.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인 거니까. 그래서 보통 이거 보면 각을 구하려고 해. 각 필요 없어. 왜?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호의 길이 가도 부채꼴의 넓이가 나오니까. 알겠니? 필요할 때만 구하는 거지 각을 막 그냥 막 정보 나왔다고 다 구할 필요는 없다. 이 쌤 B는 이 정도 그냥 대표 문제 풀면 그 밑에 문제 풀 수 있어 생각을 하고 빨리빨리 푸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스피드 있게. 자, 둘레 길이 18인 부채꼴 넓이 최대값 물어봐. 넓이 최대값. 그러면 부채꼴 그립시다.
이 둘레가 얼마라고? 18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럼 여기에 뭐야? R, 여기도 R, 여기는 얼마? 18 마이너스 2R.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맞아요? 다 더하면 18 되는 거니까. 근데 문제가 뭐냐면 넓이 최대값이야. 넓이는 2분의 1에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이거란 말이지. 그러면 안으로 집어넣어. R에 9-R. 그렇다면 얘는 2차 함수니까 위로 볼록이네. 그죠? 어디서 최대 나와? 2분의 9에서 최대값이 나오겠죠. 2분의 9 집어넣은 다음에 계산하면 그게 답이 되는 거고. 둘레 길이 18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이만큼 더하면 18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반지름이 얼마야? R이고 R이고. 그럼 뭐야? 미지수 잡아 이렇게 똑같이. 그러니까 처음 이 문제가 안 풀리면 그냥 똑같이 따라해. 그래서 미지수는 연습 때 하셔야지. 자, 그 다음에 29번. 원점이랑 P에 대해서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5 사인 뭐 계산하랍니다. 자, 보세요. 이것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점 찍어보자. 이게 P라는 거고 이게 O라는 거야. 그치? 그랬을 때 요만큼이 세타야. 됐니? 내가 뭐라 설명했냐면 코사인 세타가 뭐라 했지? 코사인 세타는 X좌표, 사인 세타는 Y좌표. 아니 그렇다면 얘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인 거니까 이거의 X좌표가 얼마야? 마이너스 4니까 너가 뭐 마이너스 4고 이거 Y좌표가 마이너스 3이면 네가 마이너스 3인가? 가 아니라 이렇게 얘기할 때는 어디서? 단위원에서. 단위원이 뭐야? 반지름 길이가 얼마? 1일 때. 반지름이 1일 때의 코사인 세타를 X좌표, 사인 세타를 Y좌표라고 읽는 거야. 그렇게 읽기로 한 거야. 예전에 그렇게 읽었다는 거야. 반지름이 얼마? 1일 때. 그러면 이게 지금 반지름인데 요 반지름 1이야? 길이 얼마야? 이게 5란 얘기야. 피타고라스 쓰면 이게 4하고 이게 3이니까 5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반지름 길이 얼마야? 5가 되는 거야. 이해돼? 그럼 나는 문제에서 뭘 물어봐? 사인 세타 물어보잖아.
맞지? 사인 세타는 반지름 길이 얼마? 1일 때야. 그러면 반지름 얘는 5짜리니까 반지름 길이 1인 건 이렇게 생긴 원이거든? 단위원 1짜리. 그럼 반지름 길이 1일 때 여기 지금 요점 있지, 요점. 요점의 y좌표가 얼마야? 사인 세타, 얘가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원은 전부 다 뭐야? 닮음이잖아. 그럼 반지름 여기 1이고 이거 5니까 뭐야? 5배 줄이면 되겠지, 그냥. 닮음이니까. 그래서 요 길이가 마이너스 4야. 그러면 이게 5배 줄이면 여기 얼마겠어? 마이너스 5분의 4가 돼야 되고, 요 길이가 3이야. 마이너스 3. 그러면 요게 5배 줄어들면 마이너스 얼마? 5분의 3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은 반지름 길이가 5일 때에, 5일 때, 반지름 길이가 4일 때에, 근데 코사인 세타는 뭐냐면 반지름 길이가 1일 때에, 그러니까 안 맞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이게 원은 항상 닮음인 거니까 비례적으로 늘렸다 줄였다 해주면 돼. 그러면 얘는 답이 한 번에 나와. 5 사인 세타잖아. 사인 세타 몇 배 했어? 5배 있지. 반지름 길이가 1짜리인 거에 y좌표에다 5배를 했단 말이야. 그럼 반지름이 얼마짜리가 돼? 5짜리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얘가 뭐야, 반지름이? 5잖아. 그놈의 사인 뭐라고? y좌표 마이너스 3이네? 너 그냥 마이너스 3이네 그러면. 이렇게 읽는 게 좋지, 훨씬 더. 이건 내가 정확한 개념을 알고 있는 거거든. 이렇게 문제를 푼다는 건. 5 코사인 세타는 얘는 뭐야? 원래 코사인 세타가 반지름 1일 때인데 5배 했잖아. 그럼 반지름이 어디서? 5짜리 원에서의 뭐야? X좌표. 얼마? 마이너스 4. 계산하지 않아도 답이 나와 있는 거야. 알면. 다시. 이걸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자, 코사인이 한국말로 뭐라고? 코사인 세타가 한국말로 X좌표야. 사인 세타가 한국말로 뭐라고? Y좌표라고. 어디서? 반지름 길이가 1인 단위 원에서. 자, 그렇다면 봐봐. 이 원이 있어. 반지름 1이야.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요만큼이 세타야. 세타. 이 동경이 세타일 때 반지름 길이 1인 요점 있지, 요점. 요 점의 x좌표가 뭐야? 코사인 세타고, 요 점의 y좌표가 뭐야? 사인 세타라고 하는 거야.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한대. 우리나라는 x좌표라고 y좌표라고 읽는데 외국인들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라고 읽는 거라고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란 말이야. 탄젠트는 뭐야? 한국말로. 기울기라고 외우라고. 코사인은 한국말로 x좌표, 사인의 y좌표. 어디에서? 반지름 길이가 1인 원에서만. 그러면 이 반지름이 커져 이렇게.
동경 똑같아. 세타 얘가. 이 길이가 얼마? R 1을 잡아봐. 그러면 여기가 뭐야? 코사인 세타야. 그럼 여긴 뭐겠어? 닮음이잖아. 1일 때 R이잖아. 그러면 1일 때 R이잖아. 맞아? 그러면 1일 때 코사인 세타면 R일 때는 여기는 R 코사인 세타가 된다는 얘기야. 좌표가. 왜? 닮음이니까 원은. 그럼 여기가 사인 세타라며. 1일 때. 그럼 여기는 뭐야? 1일 때 R이잖아. 1일 때 R이겠지. 그럼 이건 뭐야? R 사인 세타가 된다는 얘기야. R 배시 늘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반지름이 커지면 그만큼 뭐야? 좌표도 똑같이 늘어나는 거야. 왜? 닮음이니까. 이해돼? 그러니까 이것만 이해하면은 삼각함수가 끝나거든 사실. 그러니까 코사인 x좌표, 사인 y좌표 이것만 외우면 돼. 거기다가 뭐야? 원이 커지면 커지는 만큼 뭐야? 바뀌는 거. 그러면 방금 얘기했던 얘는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잖아. 이거잖아. 이 길이 얼마? 5라니까. 반지름 길이 얼마야? 5라고. 그러면 이거 x좌표는 뭐야? 5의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5배 늘어났으니까. 이거 y좌표는 뭐야? 5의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그럼 그게 얼마야? 마이너스 4고 그게 얼마야? 마이너스 3이면 답이 그냥 보이는 거지 이렇게 알면. 탄젠트는 다른 말로 뭐라고? 기울기 계산해. 기울기는 뭐야? 가로분의 세로잖아. 4분의 얼마? 3. 아, 너는 4분의 3이네 그냥. 그지? 탄젠트는 기울기라며. 탄젠트는 기울기이기 때문에 그냥 가로분의 세로 치면 봐봐. 가로분의 세로 하면 그게 뭐야? 탄젠트. 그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3 하면 탄젠트. 자, 이렇게 문제를 푸셔야 돼. 자, 그렇다면 이제 이거 까먹어도 돼. 이거 까먹으면 안 돼. 알겠니? 그 다음 문제 푸는 건 바로바로 풀어 이제. 바로바로 풀어. 바로바로. 바로바로 풀어봐. 봐봐. 예를 들어볼게. P에 대한 동경좌표가 6,8이야. 그러면 6,8이면 6이고 8이야. 길이 얼마 이거? 6, 8, 여기 10인가? 맞아? 반지름 얼마짜리야? 10짜리네? 그지? 그럼 그거의 x좌표는 뭐야? 10 코사인 세타. 그 y좌표는 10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그리고 네가 뭐야? 네가 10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네가 뭐야? 10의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코사인의 x좌표, 사인의 y좌표가 안 변해. 근데 뭐야? 반지름 길이가 바뀌었으니까 뭐야? 길이만큼만 몇 배냐라고 해서 그 배수만 치면 되는 거라고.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봐? 코사인 세타를 물어봐. 그러면 10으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사인 세타를 물어봐. 그럼 10으로 나누면 된다는 얘기야 그냥. 탄젠트는요? 6분의 8. 끝. 이렇게. 탄젠트는 가로분의 세로니까. 가로분의 세로고 탄젠트 기울기. 맞지? 6분의 8.
이 문제 봐봐. 뭐라고 샬라샬라 돼 있는데 필요 없어. 탄젠트가 얼마야? 이거야. 탄젠트 뭐라고? 가로분의 세로. 가로 얼마인데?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세로 얼마인데? A. 그냥 갖다 읽어 이렇게. 그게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3. 끝났지 그러면? 그 다음 반지름 뭐야? 이 길이가 반지름인 거야. A 값 구하면 이 길이 계산할 수 있잖아. 피타고라스 쓰면 되니까. 그래서 한 문제가 되는 거야. 삼각함수 이거 이해 못하면 못 풀어. 자, 그 다음에 31번. 31번은 이제 무조건 선생님처럼만 풀어야 돼. 자, 탄젠트 값이 나와 또는 코사인 값이 나와 사인 값이 나와. 그러면 선생님처럼만 풀어 무조건. 첫 번째 직각삼각형 그려. 이 패턴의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 근데 얘는 수능에도 나오거든. 내신은 당연히 나오겠지만 수능에도 나와. 그게 이렇게 풀라고. 아, 여기서 세타가 몇 사분면 각인지 뭐 그대 알 바 아니고 탄젠트는 기울기이기 때문에 3 루트 7 써 이렇게. 3번 루트 7. 선생님 마이너스는요 필요 없어. 알겠니? 필요 없어. 그냥 쌩까고 3 루트 7 피타고라스 써봐. 이게 얼마야? 9 플러스 7에 루트 씌우면 4네. 맞냐? 됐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필요하지. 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얼마야? 4분의 루트 7. 이거 알지? 중학교 때 배웠잖아, 삼각비. 중학교 때 배웠던 삼각비를 풀 거야, 얘는 그냥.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4분의 3. 4분의 3 이렇게. 됐니? 됐어? 이게 두 번째 단계야. 끝이 아니라 세 번째 부호 결정해줘. 부호. 부호 결정해주라고, 부호. 부호를 어떻게 결정할 거냐면 세타가 몇 사분면 각이야? 4. 자, 질문. 4, 4면에서는 사인이 양수야, 음수야? 음수? 왜? 뭘 고민해. 4, 4면에서 사인은 여기 4, 4면 아니야? 사인 뭐라고? Y좌표라고. Y좌표 음수 아니야? 코사인은 양수, 음수야? 양수. 왜? 여기 있잖아. 그지? 양수. 이걸 벌써 외우라고 하지. 불러 유치하게 얼싸 안고 이렇게 외우라지. 여기 전부 다 플러스. 당연한 거 아니야? 1, 4면인 거니까 좌표가 플러스 플러스잖아. 그지? 그래서 모두 플러스야. 기울기는. 그냥 누가 봐도 플러스인데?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네. 당연하잖아. 좌표가 뭐야? 이거잖아. 마이너스 플러스잖아. 마이너스 플러스잖아. 얘가 뭐라고? Y좌표가 뭐야? 사인이라고. 사인이 한국말로 Y좌표라니까. 이걸 왜 외우냐? 얼싸앙크를. 얼싸앙크래. 얼싸앙, 얼싸. 어떤 선생님은 올산타크로스래. 장난해?
그래도 올 산타클로스가 좀 기발하긴 해, 그지? 크리스마스 대비해서 뭐 그렇게 얘기했나 봐. 근데 이게 외울 게 아니야. 여기 3, 3면 봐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야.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도 마이너스지. 좌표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알면 돼. 야, 이게 진짜 졸라 유치하지 않니? 코사인이 한국말로 뭐라고? X좌표. 사인이 한국말로 뭐라고? Y좌표. 끝이라니까, 얘가. 이것만 알면 삼각함수가 끝나는 거라니까, 그냥. 근데 이걸 왜 안 받아들여? 받아들이면 되는 거를. 니네 애플이 영어로 뭐야? 애플은 영어로 애플이지. 애플이 한국말로 뭐야? 사과. 이거 토다는 사람 있어? 없잖아. 왜 토 안 달아, 이건? 받아들이는 거니까. 그럼 사인은 뭐라고? Y좌표라고. 한국말로. 코사인은 뭐라고? X좌표라고. 졸라 야매 아닙니까, 선생님? 야, 사인과 코사인 어원을 찾기가 힘들어. 코사인을 누가 먼저 썼는지 찾기 힘들다고. 사인을 언제부터 썼는지 찾기가 어려워. 언제부턴가 그렇게 사용하기 시작한 거야, 그냥. 그게 지금 시간이 흘러와서 이렇게 정리된 거고, 그렇게 하기로 약속한 거고. 그러니까 받아들이면 끝나는 문제라고. 그러면 받아들이면 끝나는 거니까 얼싸안고를 외울 필요도 없지만 외우면 좀 편하긴 하겠지. 4, 3면인 거니까 뭐만 플러스야? 코사인만 플러스야? 너만 플러스 나머지 뭐야? 마이너스 이렇게 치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마지막에 뭐 하면 돼? 부결정 해주면 돼. 이렇게 풀라고, 이렇게. 세타가 4, 3면 각 나발이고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이런 패턴의 문제 나오면 그림 그려. 이게 제일 빨라. 풀이하는 방법이. 자, 이런 문제 나와도 쫄지 마. 와, 이런 문제는 선생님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어? 이런 문제를 못 푸는 아이들의 성향이 뭔지 알아? 글씨 안 읽어. 일단 글씨를 안 읽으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그 다음 두 번째, 그냥 보고 쫄아. 뭔 개소리지? 막 이러면서. 아니, 모르겠다. 나는 못 풀 것 같아. 그러지 말라고. 그냥 읽으면 돼. 자, 가로 세로길이랑 2루트 3이 2인 직사각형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2루트 3이야. 그럼 여기 얼마야, 이거 길이? 이게 얼마래? 2야. 그럼 여기 얼마야? 이게 어려워? 쉬워, 그지? 그 다음에 반지름 길이 얼마야? 2잖아. 이거 얼마? 2야. 마이너스 2고. 이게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정보 정리 끝났어. 그 다음에 두 동경 OB. 동경 알잖아, 위치. OB. 그 다음은 OD. 그러니까 나타내는 각의 크기가 각각 알파, 베타. 그러니까 여기가 네가 알파고 네가 베타야. 됐니? 됐지? 안 중요하다고. 사인 알파, 사인 베타를 곱하래.
사인 뭐라고? Y좌표, Y좌표. 그러면은 이게 알파 거잖아. 그 Y좌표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여기. 그지? 그런데 반지름 얼마짜리지? 2짜리잖아. 얘는 반지름 얼마짜리에서? 1짜리에서. 그러면 반지름이 2짜리에서 여기 Y좌표 얼마인데 이거? 여기가 1이니까 여기는 플러스 얼마, 여기는 마이너스 1일 거 아니야. 그러면은 반지름이 2짜리인 거니까 얘는 2 사인 알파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 반지름이 2짜리인 사인은 반지름이 1일 때에 대한 y좌표인 거니까 이해돼? 아까 전에 반지름이 1짜리일 때가 사인, 코사인. 그럼 반지름이 r이면 r배. 그러면 여기서 계산하면 얼마야? 이거지 그냥? 이게 어렵냐고. 사인 베타를 물어봐. 사인 무슨 좌표? y좌표. y좌표가 얼마야? 1이야. 1이 아니라 반지름이 2짜리에서는 여기 뭐가 되는 거야? 2 사인 베타가 되는 거야. 2 사인 베타가 얼마? 1이 되는 거야. 그럼 사인 베타는 얼마? 2분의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빠르게 해. 이것도 계산하지 말고, 자, 반지름 2잖아. 근데 사인을 물어보면 반지름 얼마? 1이잖아. 그럼 2배 줄어야겠지. 그럼 2분의 1 치면 되는 거고, 반지름 3이면은 3배 줄면 되잖아. 4면 4배 줄면 되는 거고. 이거를 공식으로 만든다, 애들이. 이거를 빙딱같이 공식을 만들어. 이거의 동경, P의 동경이 A, B일 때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이거 분의 A를 코사인 세타라고 하고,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B를 갖다가 사인 세타라고 하는 이런 병신 같은 공식을 만드니까 애들이 이해를 안 하고 저 공식을 외워서 문제 푼다고. 난 저런 거 외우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외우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이해를 하란 말이야. 얘는 반지름이 얼마? 1짜리. 얘는 몇 짜리야 근데? 2짜리. 그러면은 2배 줄이면 될 거 아니야. 왜? 원은 닮음이니까. 아, 이게 이렇게 힘들게 얘기할 일이야? 코사인 뭐라고? X좌표라고. 코사인 알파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얼마? 루트 3이잖아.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럼 답이 마이너스 3이 아니라 2배를 줄여야 된다고. 왜? 반지름 2짜리잖아. 반지름 2짜리니까 2배 줄여야겠지. 그지? 그럼 개 쉬운 거 아니야 그냥? 계산하면 되잖아. 코사인 베타는 이게 베타래. 그럼 베타에 뭐야? Y좌표 여기 있다고. 그럼 뭐야? 아니 미안. X좌표 여기 있다고. 루트 3. 코사인 베타가 루트 3이 아니라 이거 반지름 2에서 루트 3인 거니까 반지름 1에서는 절반 줄여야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된 거야? 이야, 이게 뭐가 어렵냐? 선생님 너무 복잡해 어려워요. 똑같아. 똑같다고. 응? 이거 또 해?
봐. 해, 그럼 해. 하나 해. A가 뭐래, A가. 여기가. 2루트 5, 콤마 0이야. 반지름 얼마짜리야? 2루트 5짜리야. 그지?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루트 5의 제곱인 거니까 얼마야? 20이 돼야 돼. 근데 그때 y가 얼마래? 2야. 집어넣어 그러면 x제곱은 16이고 x는 얼마야? 풀마 4야. 그러면 이 q는 뭐야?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4겠지, 그지? 그리고 여기가 얼마? 2가 되는 거지. 아, q의 좌표는 뭐냐면 마이너스 4, 2야. 그때 동경이 크게 뭐냐면 뭐야? 이만큼 이게 베타야, 베타. 베타. 됐어? 그러면 여기서 뭐? 코사인 베타 물어봐. 코사인 무슨 좌표? X좌표. 그럼 마이너스 4야? 아니라고. 반지름 얼마야? 2루트 5잖아. 그럼 코사인 베타는 2루트 5분의 얼마? 마이너스 4 이렇게 계산해야지. 코사인 베타는 누구 거라고? 단위 원에서 반지름 길이 1일 때의 코사인 베타는 x좌표 이렇게 정의 내린 거라고. 근데 반지름 길이 얼마야? 2루트 5잖아. 그지? 2루트 5일 때 x좌표가 마이너스 4면 코사인 베타는 반지름 길이 1일 때 x좌표니까 2루트 5로 나눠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사인 베타는 y좌표니까 2야? 아니라 뭘로 나눠? 반지름 나눠버리는 거야 이렇게. 그래야 단위원이라고 해서 반지름 길이가 1짜리로 줄어드는 거라고. 알겠지? 빨리 알았다고 해. 졸라 힘드니까. 계산해. 그럼 그냥 좌표 찾아. 이거. 얘 뭐야? 얘 무슨 원이야? 아, 얘 루트 8이네. 그지? 반지름 길이 8, 루트 8짜리잖아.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 식 세우면, 아, 이거 식 나와 있으니까 2 집어넣으면 얼마야? 4네? 그럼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2인가? 아닌가? 2 집은 4니까 4니까 2구나. 마이너스 2구나. 그럼 자 해봐. P가 마이너스 2, 얼마 2야. 그럼 코사인 알파는 얼마야? 마이너스 2가 아니라 루트 8로 나눠줘야 되는 거지. 반지름 루트 8짜리였거든. 그러면 사인 알파는 뭐야? 2가 아니라 y좌표 2가 아니라 루트 8로 나눠줘야 된다고. 이게 왜 상문제야? 그지? 뭘 우습게 알아.